안녕하세요. 저희는 Let It Go 부부 백승훈 엘사,
이지연 엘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제부터 이십, 이천이십삼 년도 큰빛교회 성탄 전야제를 시작해 볼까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그리고 그리고 큰빛교회 식구들에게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외치면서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와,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내일이 무슨 날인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손 들고 말해줄 수 있을까요?
어, 여기 앞에 앞에 제일 서 있는 친구 누굴까요? 다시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어, 우리 친구 나오세요. 상품 드릴게요. 자, 오세요. 상품 드릴게요. 자, 엘사가 드리는 상품. 자, 맞아요. 내일은 우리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예수님 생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 모여서 예수님 생신을 맞아서 기쁘게 찬양을 올려드릴 건데 모든 부서가 다 기대되네요.
그러게요. 오늘 이 성탄 전야제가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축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큰빛교회 성도님들도 모두 다 기쁘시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성탄 전야제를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순서는 저희 큰빛교회의 기둥이신 푸른대학 어르신들입니다.
올해는 특별히 성탄곡 메들리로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르신들의 멋진 공연을 볼 준비가 되셨죠? 예, 그럼 우리 다 같이 푸른대학 어르신들을 모셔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외치면서 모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싱글싱글 싱글싱글 벙글벙글 벙글벙글 옆 사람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난다. 우리 함께 달려가서 경배드리세. 우리 함께 달려가서 경배드리세. 둘, 셋, 넷.